초대하지 않았어도 인생은 저 세상으로부터 왔고 허락하지 않아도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간다. 찾아왔던 것처럼 떠나가는데 거기에 무슨 탄식이 있을 수 있으랴. 돈이 하늘에서 소나기처럼 쏟아질지라도 사람의 욕망을 다 채울 순 없다. 욕망에는 순간적인 쾌락만이 있을 뿐 기나긴 고통이 따른다. 온화한 마음으로 성냄을 이겨라. 착한 일로 악을 이겨라. 베푸는 일로 인색함을 이겨라. 진실로 거짓을 이겨라. 애욕이 걸린 사람은 욕망의 흐름을 따라간다. 거미가 자신이 만든 줄에 매달리듯. 때가 되어서야 행하는 노력은 할 일을 다하지 못한다. 미리 기울이는 노력이야말로 할 일을 다 한다. 바닥이 얕은 개울물은 큰 소리를 내며 흐르지만 깊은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른다.